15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제8장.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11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 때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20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가운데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8장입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성경인물인 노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노아와 가족들 그리고 많은 짐승들이 방주에 오른 상황 가운데 오늘 창세기 8장 1절 말씀은 하나님의 기억하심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들을 기억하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억하심으로부터 시작하여 창세기 8장 전체의 이야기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8장 말씀 이전의 이야기를 잠시 다루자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노아는 방주를 짓고 노아와 가족 그리고 모든 들짐승과 가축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방주에 오르게 됩니다. 이후 많은 비가 내리고 세상에 물이 터져 홍수가 찾아오고 방주에 탄 노아 가족과 들짐승들을 그리고 가축들을 제외하고 지면의 모든 생명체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홍수 가운데 떠있는 방주, 하나님께서는 오늘 8장 1절 말씀과 같이 방주에 탄 노아와 모든 들짐승과 가축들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억하심은 곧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먼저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셔서 물을 줄어들게 하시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을 닫으시고 비를 그치십니다. 결국 150일 후에 물이 줄어들게 되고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무르고 점차 다른 산의 봉우리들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후 40일이 지나 노아가 처음 한 일이 있습니다. 방주에 난 창문을 연 것입니다. 그리고 까마귀 다음으로 비둘기를 내놓습니다. 물이 마르지 않아서 다시 방주로 새들은 돌아오죠. 7일 후에 비둘기를 다시 내어놓자 감람나무 잎을 물어옵니다. 물이 마른 것이죠. 다시 7일 후 보낸 비둘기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방주의 뚜껑, 즉 비를 막아주는 지붕을 제끼고 주변을 봅니다. 땅이 말랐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셔서 방주에서 모두 나와 생육하고 번성하라 명령하십니다. 노아는 방주에서 내린 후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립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홍수 심판과 같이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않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땅에 있는 동안 곡식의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밤과 낮이 쉬지 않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이 이야기를 묵상하며 저는 하나님의 기억하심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방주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방주에 짐승들을 실어서 보존케 하심도 하나님의 계획이었으며 노아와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 방주에 실으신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역사하심만 보여주면 되는데 왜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방주의 모든 짐승들을 기억하셨다라는 말을 전하고 있는 것일까요? 창세기는 모세 오경, 즉 모세가 쓴 5권의 성경에 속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노아를 기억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노아를 기억할 것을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 것일까요? 그래서 저는 모세가 쓴 다른 성경들도 살펴보았습니다. 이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는 표현은 여기서 첫 번째로 드러나고 있지만 다른 성경에서도 드러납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기억하셨다라는 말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기억하시고 구하십니다. 야곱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기억하시고 자식을 주셨습니다. 애굽에서 괴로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시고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기억하심은 하나님의 행하심과 바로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노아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너희 이스라엘을 기억하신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계십니다. 사실 노아를 기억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노아의 자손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그 자손들을 대표해서 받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약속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아를 기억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결실로 자신들이 나라를 이루고 생육하고 번성하였음을 깨달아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큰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도 노아의 후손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었죠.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노아와 이스라엘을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하심으로 이미 일하고 계셨던 것 같이 우리를 위해서도 이미 하나님은 크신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2022년 새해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기억하고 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억하시는 역사 가운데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오늘 8장 6절에서 13절 말씀을 살펴보면 노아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성경에서는 아주 자세하게 노아가 어떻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는 자신이 직접 방주에 만든 창문을 열어서 까마귀와 비둘기를 보내기도 하고 7일 후 다시 비둘기를 보내고 또 7일 후 비둘기를 보냅니다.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자 이후 방주의 지붕을 열고 주변을 살핍니다. 하지만 노아는 땅이 마른 것을 확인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까지 방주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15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즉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비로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정결한 예물을 골라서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노아가 창문을 열고 비둘기와 까마귀를 보내고 지붕을 열고 땅을 확인하는 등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에 따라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행하심을 어떻게 이루고 있는지 그렇게 확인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 노아는 비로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이 노아의 행동과 같이 2022년 새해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기대하며 내 삶을 살피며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알려주실 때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21절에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예배를 받으신 후 말씀하십니다. 홍수 이후에도 여전히 인간은 악합니다. 노아와 그 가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러한 홍수 심판이 없을 것을 약속하며 계절의 흐름 또한 약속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 가족을 택하셨기 때문이죠. 의로운 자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선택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전히 죄된 모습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여전히 기억하신다는 사실, 우리를 위해서 은혜 베푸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2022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2022년 새해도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 우리의 부족함이 여전하여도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노아와 같이 하나님이 말씀하여 이르신 명령을 지켜 나아가며 나의 삶을 점검하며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2022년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시는 모든 은혜를 많이 누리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8장 우리 노아의 이야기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의로운 자로 여겨졌던 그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기울이며 귀를 기울이며 그리고 하나님께 항상 순종할 준비를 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2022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위하여서 이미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희들을 기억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을 가지고 저희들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저희들의 삶을 점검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말씀의 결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말씀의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희가 상상치 못할 은혜를 2022년에도 부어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